미소녀 얼굴형 그리기 어려우셨던 분들, 생각으로 무작정 그리지 말고 알고 그려봅시다. 미소녀를 그리기 이전에 실제 사람 얼굴과 미소녀 얼굴을 한번 비교해서 볼게요. 실제 사람의 얼굴과 미소녀 얼굴 위치를 확인했을 때 실제 사람의 비율은 각 이목구비가 얼굴형에 맞게 골고루 있는 반면 미소녀는 한눈에 봐도 실제 사람보다 이목구비 위치가 아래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모든 이목구비가 아래에 있으면 미소녀인가요? 꼭 그런 건 아니고요. 대부분의 귀여운 미소녀 얼굴형이 이목구비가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 눈이 크고 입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오밀조밀 귀여워 보이는 인상을 주는데요. 실제 아기와 같은 비율로 볼 수 있겠네요. 이런 부분을 반영해서 미소녀 얼굴형을 진행해 봅시다. 보통 얼굴형을 그릴 때 동그라미를 그리고 중간에 선을 긋는 걸 굉장히 많이 하셨을 텐데요. 동그라미가 둥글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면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그려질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얼굴형을 생각하면서 타원형으로 그려주도록 합시다. 가운데 눈, 코, 입의 위치가 들어가는 십자선을 그어주고요. 턱의 이목구비에서 많이 차지하지 않게끔 이목구비를 쭉 내려주세요. 그러면 아까 사진에서 봤던 비율과 비슷하게 만들어집니다. 얼굴형을 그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하는 대표적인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머리에서부터 볼까지 아래로 그리는 방법, 하나는 턱에서 머리까지 그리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머리에서부터 볼까지 가게 될 경우 일어나는 건요, 볼 면적이 옆으로 커질 수 있고요. 턱부터 시작할 경우에는 머리 면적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섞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두 가지 방법을 섞어서 위아래 비율을 맞춥니다. 이렇게 그려주면 머리가 커지거나 볼이 커지는 현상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방법으로 골라서 하셔도 됩니다. 얼굴형을 그려줄 때 얼굴 옆이 넓어지지 않도록 그려진 타원형보다 조금 안쪽으로 그려줍니다. 실제 인간의 목과 미소녀의 목은 다릅니다. 미소녀의 목은 그림체에 따라 달라서 미소녀체와 가깝다면 얇게 그려주는 것이 맞아요. 그래야 예뻐 보이니까요. 사람들이 봤을 때 가장 아름답게 본다는 반측면을 그려볼게요. 미소녀의 그림의 얼굴형을 봤을 때 얼굴이 옆으로 돌아가면서 귀여운 볼살이 튀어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부분을 고려해 주어야 귀엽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얼굴 뒤에 머리가 있는데 머리 또한 스케치에서 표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중앙에 있는 미소녀 얼굴형을 중심으로 십자선을 그어줍니다. 얼굴이 되어줄 타원형을 그린 다음 뒷머리를 그려줍니다. 반측면이니 귀도 그려줘야 합니다. 귀는 눈썹과 코 사이에 들어가는데요. 그 근방에만 있으면 됩니다. 완벽하게 맞추지 않아도 괜찮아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옆 얼굴형인데요. 귀여워야 되거든요. 미소녀의 볼이 너무 튀어나가지 않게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바깥으로 동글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십자선 아래 중심부까지 그려주세요. 반대편 얼굴 선은 귀가 있는 데까지 그려줍니다. 반측면 얼굴에 십자선을 넣게 되면 십자선은 옆으로 얼굴형을 따라 곡선으로 그린 뒤 눈 위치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리면요, 미소녀 얼굴형 끝입니다.
뭐요?
미소녀는 이 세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이번 영상에서 어려우신 부분이나 알기 힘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그림 입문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눈 그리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